안녕하세요, 샤이입니다. 오늘은 할로윈데이를 맞이해서 가오나시로 코스프레를 할 거예요. 오늘 인형은 첸빵이입니다. 그럼 한번 같이 만들어 볼까요? 첸빵이처럼 이런 키링 인형을 보시면 다트가 들어가게 돼요. 다트가 들어가면 동글동글하게 입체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거를 참고를 해서 패턴을 그려볼 거고요. 가오나시의 몸은 길잖아요. 첸빵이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플라스틱 컵을 이용해서 몸을 만들어 줬습니다. 그리고 사용한 원단은 짱짱하게 늘어나는 스판 원단을 준비했어요. 먼저 패턴을 그릴 건데요. 길게 세로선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윗부분에서 가로선을 대충 그려주시고요. 그리고 첸빵이의 정수리부터 플라스틱 컵의 밑에 부분까지 길이를 측정을 해줍니다. 측정한 길이를 세로선에서 체크를 해주세요. 그리고 첸빵이의 정수리부터 플라스틱 컵 윗부분까지 해서 옆선 부분을 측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세로선에서 체크를 해주세요. 첸빵이의 얼굴 가로 길이를 측정을 해줍니다. 이 길이를 저는 반으로 나눠줄 거예요. 저는 11cm가 나왔는데 6cm로 체크를 해줄 거예요. 윗부분에 가로선을 그려서 6cm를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체크한 점에서 전부 6cm씩 가로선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 여기 이 점이 정수리 부분이 됩니다. 정수리 부분에서 0.5cm를 가로선에서 체크를 해주시고요. 다트를 그리기 위해서 세로선에서는 2에서 3cm 정도 체크를 해줍니다. 그리고 두 점을 대각선으로 연결을 해주세요. 그리고 아까 6cm씩 체크했던 점을 세로선으로 연결을 해주세요. 곡선을 그려줄 건데요. 첸빵이 머리 부분에 곡선을 그려주도록 할게요. 사각형 모양의 이 가이드 선을 제가 그려두었는데 이 가이드 선을 참고를 해서 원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원에도 다트가 조금 들어있어요. 그래서 다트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얼굴 부분 그려볼 건데요. 얼굴의 길이를 측정을 합니다. 그리고 세로선에서 체크를 해줄 거예요. 다트 끝부분부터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둥근 곡선을 그려줄 건데 첸빵이의 얼굴 길이를 체크를 해서 가이드라인으로 사각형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이드선을 그려주었고요. 이 가이드선에 맞춰서 곡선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얼굴 부분도 완성이 됩니다. 짜잔! 이제 패턴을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가위로 잘라주는데요. 이렇게 접어서 자르게 되면 반대쪽에 대칭이 되겠죠? 다트를 여기 반대쪽에도 똑같이 그려주시고 얼굴 부분도 똑같이 곡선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운데에 가로선을 연결을 해서 그려주세요. 원단을 반으로 접어서 패턴을 올린 뒤 완성선을 그려줍니다. 다트 부분도 선을 체크를 해줬어요. 그리고 시침핀을 이용해서 원단을 고정을 해줄게요. 시접을 0.5cm에서 1cm 정도 주고 잘라줍니다. 그리고 패턴을 반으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얼굴 부분도 잘라주세요. 제가 다트를 한번 접어서 모양이 어떤지 확인을 해봤는데 약간 모양이 바뀌더라고요. 이상한 하트 모양이 됐어요. <laughs> 그래서 어쩌지 하다가 일단은 그냥 만들어 보겠습니다. 원단 위에 이 패턴을 올리고 완성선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역시 0.5에서 1cm 정도 시접을 주고 잘라주세요. 그리고 아까 잘라두었던 원단을 펼치고 그중 한 장에 똑같이 완성선을 그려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그려주시면 총 3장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중 이 구멍이 그려진 이 두 장을 겉과 겉끼리 마주대고 재봉을 해줄 겁니다. 가운데 얼굴 부분 이 완성선에 맞춰서 재봉을 해주세요. 그리고 시접을 주고 잘라주는데요. 역시 0.5cm에서 1cm 정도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접에 가위밥을 줘서 나중에 뒤집을 때 예쁘게 뒤집을 수 있도록 잘라주세요. 그리고 이 구멍 안쪽으로 해서 원단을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모양을 잘 만져주세요. 그리고 첸빵이한테 잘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이제 다트를 재봉을 해줄게요. 각각 다트가 있는데 전부 재봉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잘 안 보이는데 재봉을 해줬어요. 약간 입체적으로 변해 있어요. 이제 이 두 장을 겉과 겉끼리 마주대고 완성선을 재봉을 해줍니다. 밑단을 제외하고 재봉을 해주세요. 이렇게 재봉을 해줬는데요. 뒤집어 볼까요? 원단을 잘 뒤집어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첸빵이를 넣어서 입혀줍니다. 그리고 플라스틱 컵을 안으로 넣어서 역시 몸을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제 마지막인데요. 연보라색 원단을 준비해주세요. 저는 면 20수를 사용을 했는데요. 여기에 가오나시 얼굴에 있는 그 화장 같은 그 모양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위로 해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얼굴에 한번 대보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귀여워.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목공풀을 이용을 해서 원단에 올이 풀리지 않도록 목공풀로 이 원단 끝에를 붙여줄 거예요. 원래 올 풀림 방지 용액이란 게 있는데 그런 거 사실 여러분들이 구하기는 힘들고 사용도 그렇게 많이 안 하니까 목공풀을 사용을 했습니다. 전부 다 해주시면 키링인형 첸빵이의 가오나시 코스프레가 완성됐습니다. 제가 열심히 합성을 좀 해봤는데요. <laughs> 귀여운데 좀 웃기네요. 그럼 여기까지 샤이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안녕!